안녕하세요, 친구들. 예배 잘 드렸죠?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곳에서 경험했을 거라 생각해요. 예배 더 잘 드렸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보고 싶네요. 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 만나게 됐던 것은 지금이 사순절 기간이랍니다. 사순절 기간은 성경에서 보면 사십 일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모세가 지도자로 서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또 훈련을 받기도 했어요. 신약에서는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어, 금식도 하셨고 또 사십 일 동안 시험, 마귀로부터 시험도 당하기도 하셨죠. 그만큼 사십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순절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부활하셨다라는 거죠. 근데 부활, 부활절 그 바로 전 사십 일을 바로 저희들이 사순절이라고 해요. 이 사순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큰 사랑을 그냥 지나치기에는 많이 아쉽고, 이 시간 더 십자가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셨는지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기도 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을 전할 수 있는 통로, 어떤 기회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사십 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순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사십 일을 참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요. 음, 하루하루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기도할 때는 우리가 시간도 마음도 드릴 뿐만이 아니라 물질도 드리는 거잖아요. 어, 작은 물질 하나, 하루에 백 원씩 이렇게 기도하면서 백 원씩 백 원씩 하루하루 기도하였으면 좋겠는데, 꼭 백 원이 아니어도 좋고요. 이렇게 오백 원 해도 괜찮고요. 때때로는 천 원도 괜찮아요. 어, 코인북은 이걸 코인북이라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지금 교회에 올 수 없는 상황이라서 한 이, 삼 주 뒤면 우리 친구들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 오면 이 코인북을 나눠줄게요. 그 동안은 작은 봉투, 어떤 봉투도 다 좋아요. 여기에다가 하루하루 마음을 담아서 이 코인북, 이 코인북을 받을 때 이 코인북 안에다가 아, 이 헌금한 거, 하루하루 헌금한 것을 담아서 부활주일 날 같이 헌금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특별히 이번 헌금, 우리 여러분 친구들이, 친구들이 이렇게 모은 이 헌금을 가지고 어디에 쓸 것이냐, 세 가지가 있어요. 어, 특별히 저희들은 어, 남과 북이 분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슬프고 아파요. 하루빨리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어, 북한 사람들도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할 건데 어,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 있거든요. 북한에서 온 사람들 중에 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려워서 공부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한테 장학금을 주기도 할 거고요. 뿐만이 아니라 어, 북한에서 온 친구가 있는데 아픈 친구가 있었어요. 어, 그 친구한테 병원비도 저희들이 지원하려고 그래요. 뿐만이 아니라 느헤미야 팀이 있는데 탈북민들을 위한 사역도 하지만 직접 북한의 땅에 먹을 것을 제공해 주는 일도 하거든요. 바닷길 프로젝트라는 것이 있어요. 바닷길을 이용해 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쌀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우리 화면, 영상을 보면 알듯이 어, 쌀통을 플라스틱에 넣어가지고 그곳에 예쁘게 편지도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써서 북한 사람들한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어느 날 교회에 오면 어, 쌀, 쌀통을 만드는 그런 날도 있을 거예요. 우리 이 일에 같이 동참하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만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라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명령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아름다웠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음, 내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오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하루하루 백 원씩, 아니면 여러분, 어, 마음 주시는 만큼 모아서 어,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생명을 낳는 일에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지요? 아프지 말고 어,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들이 찬양하는 거, 기도하는 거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니까 한 주간도 씩씩하게, 그리고 감사하면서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화이팅하면서 사는 거예요. 잘 지내요. 또 만나요. 안녕.